자, 그 다음에 복소수 문제풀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 삼십삼 쪽이에요. 페이지 삼십삼 쪽. <clears throat> 자, 일 번 보도록 할게요. 채점 다 해왔죠? 아, 숙제 좀 굉장히 잘 나온단 말이야. <laughs> 어, 풀면 못 풀면서. 일 번. 자, 옳은 것만 보기 올라갈게요. 자, A는 실수가 되고, 그 다음에 B는 순허수가 됩니다. 자, 순허수랑은 스페셜하기 때문에 표현할게요. B는 뭡니까? 자, B는 씨아이라고 표현하고요. C는 영이 아닌 실수가 되겠습니다. 순허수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A제곱. 자, 지금 보면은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A제곱 B제곱보다 크다라고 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부등식 증명 어떻게 하는 거야? 뺍니다. 맞죠? 부등 증명 빼요. 자, 증명하도록 할게요. Proof. 자, A제곱 빼기 B제곱 마이너스 A제곱 B제곱이겠지. 앞에 거에서 뒤에 거 뺍니다. 자, 그럼 A제곱은 꼽고 A제곱. 자, B 대신에 씨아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럼 B제곱 마이너스 C제곱이 돼서 플러스 C제곱이 되고요. 자, 그러면은 얘는 뭐가 되는데? 플러스 A제곱 C제곱이 되는 거겠죠? 오케이. 자, A제곱은 영 이상의 수가 되고요. A제곱은 영 이상의 수가 되고. 자, A제곱은 영 이상이고, 그 다음에 C제곱은 영보다 크다 되겠지. 왜? C는 영이 아니기 때문에. A는 그냥 실수라서 영 이상이 되고. 자, 그러면은 영 이상의 수랑 영보다 큰 수, 그리고 얘도 영 이상의 수가 되겠지. 그럼 다음 뭐가 되는 건데? 얘가 자, 준식이 영보다 크다 나오게 되겠죠. 그럼 따라서 뭐가 되는 거야? 자, A제곱 빼기 B제곱이라는 거는 A제곱 B제곱보다 크다라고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기역은 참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니은. 자, 에이비가 실수라고 했어요. 실수했을 때. 자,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에이비 이상이라 나와있네요. 자, 증명 proof. 자, 부등식 증명은 기본적으로 빼기를 이용합니다. 그냥 빼면 되겠죠. 자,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A제곱 에이비가 되겠습니다. 근데 이 모양은 절대 부등식 모양이죠. 항상 영 이상인 걸 봐야 된다 했죠. 항상 영 이상이야. 자, 근데 굳이 증명을 하게 되면은 자, A 마이너스 이분의 B의 전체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사분의 B 제곱이 되겠죠. 아니네요. 플러스 사분의 삼 비 제곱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완전 제곱식 만들게 되면은, 자, 그러면 여기서 a 마이너스 이분의 b가 실수가 되고요. 실수가 되고 그리고 b도 실수가 되는 거겠지. 자, 그래서 a 마이너스 이분의 b의 전체의 제곱이 영 이상이고 사분의 삼 비 제곱도 영 이상이 되겠습니다. 그럼 영 이상의 수 더하기 영 이상이니까 준식이 뭐가 되는 거야? 준식이 영 이상이 되겠지. 자, 그럼 따라서 뭐가 되는 거야? 앞에 거에서 뒤에 거를 뺐더니 영 이상 나왔으니까 앞에 게 크거나 같다 되겠죠. 자, 그래서 니은도 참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디귿 보도록 할게요. 자, 디귿 A와 B가 순허수입니다. 자, 순허수 스페셜합니다. 그래서 A는 따주지 않게요. A는 자, 씨아이라고 하고 B는 디아이라고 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순허수이기 때문에 C는 영이 아니고요. B도 영이 아닌 실수가 되겠습니다. 자, 이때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에이비보다 작다라고 했네요. 자, 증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등식 증명은 기본적으로 빼기를 이용합니다. 자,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요거의 부호를 더하시면 되는데, 자, A는 씨아이, B는 디아이 되겠습니다. 그럼 제곱하시게 되면 마이너스 C제곱, 마이너스 D제곱. 자, 두 개 곱하시면 뭐가 되는가? 자, 어, 마이너스 씨디가 되겠죠. 그래서 플러스 씨디가 되겠네요. 오케이. 자, 그럼 마이너스 묶어내시게 되면은 C제곱 플러스 D제곱 마이너스 씨디가 되겠지. 자, 얘는 항상 뭐가 돼요? 얘도 항상 영 이상이 되겠습니다. 누구 때문에? 니은이라고 하도록 하자. 니은에 보게 되면은 자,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에이비가 영 이상이 나와 있잖아. 문자만 바꾼 것 뿐이지. 실수 조건 똑같은 상황이 되겠죠? 아, 얘가 영 이상이니까 얘는 뭐야? 영 이하가 되겠죠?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영 이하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따라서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에이비보다 뺐을 때 영 이하 나왔으니까 요런 부등호가 나오게 되겠죠? 자, 그러면은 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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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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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영보다 작습니다, 이거. 왜 영보다 작아요? 둘 다 영은 안 됩니다. 알겠죠? 둘 다 영은 안 돼요. 자, 그래서 부등호가 이래야 되겠죠? 자, 그러면 지금 디귿도 참이 되겠습니다. 그럼 답은 오 번이 되겠죠? 자, 이 페이지 질문할 거 있어요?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 번 보도록 할게요. 십 번, 십 번, 십이 번 보겠습니다. 십 번, 십이 번.
자, 첫 번째 조건. 자, Z, Z bar가 오라고 나와 있습니다. Z, Z bar. 자, 그러면은 A 플러스 비아이 그리고 자, Z bar라는 거는 켤레 복소수 말하는 거겠죠? A 마이너스 비아이가 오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오가 되는 거겠죠? 자, 근데 지금 A와 B는 자연수가 되는 거 알고 있어요. 그럼 제곱수 더해서 오 되는 거는 일 더하기 사, 사 더하기 일밖에 없다 되겠죠? 자, 그럼 A, B를 구하시게 되면은 일, 이가 되거나 이, 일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 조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조건. 자, Z, Z bar 플러스 오메가 오메가 bar. 자, 플러스 Z 오메가 bar 플러스 Z bar 어, 오메가 bar 이십오라고 되어 있네요. 자, 요거 인수분해 할 수 있죠? 요거 두 개 묶고 요거 아니네. 요거 묶어야 돼요. 자, 자, 얘네들이 묶고 얘네들이 묶을 수 있습니다. 자, 요거 두 개 Z bar 묶어낼게요. Z bar 묶어내시면은 Z 플러스 오메가, 요거 두 개 오메가 bar 묶어낼게요. 묶어내면은 자, Z 플러스 오메가가 이십오. 자, 공통인수 나옵니다. 자, 그럼 Z 플러스 오메가, 그 다음에 Z bar 플러스 오메가 bar가 이십오가 되겠지. 자, 복소수 기본 성질에서 참고로 설명합니다. 자, Z bar 플러스 오메가 bar라는 거는 Z 플러스 오메가의 전체의 바랑 같습니다. 맞죠? 자, 그 다음에 Z bar의 제곱이랑 Z의 뭐 제곱의 전체의 바랑 똑같습니다. 알겠죠? 기본 성질이다. 자, 그러면은 자, 그러면은 이거 두 개가 뭐가 되는데? Z 플러스 오메가, 그 다음에 Z 플러스 오메가 바가 이십오가 나온다는 거겠죠? 그러면은 Z 플러스 오메가가 뭐가 될까요?
오가 되겠지? 맞죠? 오가 되겠습니다. 자, 뭐 오 말고 또 딴 거 있나? 내가 어디 버렸지? 잠깐만. 자, 지금 보면은 Z랑 오메가 나와 있습니다. 맞죠? 오케이. 자, Z 플러스 오메가가 뭐야? 와우. 자, 지금 Z 플러스 오메가가 A 플러스 B, A 플러스 C, A 플러스 C 플러스 B 플러스 D, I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럼 켤레끼리 곱하는 거겠죠? 그래서 자, A 플러스 C의 제곱 플러스 B 플러스 D의 제곱이 이십오가 되는 거겠죠? 됩니까? 켤레끼리 곱하는 겁니다, 지금. 자, 근데 여기서 A 플러스 A와 B와 C와 D는 전부 다 자연수가 되겠습니다. 자, A 플러스 C 그리고 B 플러스 D는 자연수예요. 자, 그럼 제곱수끼리 더해서 이십오 되는 걸 찾으시면 되겠죠? 제곱수 한번 볼까? 자, 일, 사, 그 다음에 구, 십육, 이십오 이렇게 되는 거가. 오케이. 자, 그럼 누구랑 누구랑 더해야 되는 거야? 구랑 십육이랑 더해야 되겠죠? 영과 이십오는 안 됩니다. 자연수라 했기 때문에. 그럼 구와 십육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알 수 있는 거. 어, A 플러스 C, B 플러스 D가 뭐가 될 수 있습니까? 자, 구와 십육이니까 삼과 사가 되겠죠? 자, 삼, 사가 되거나 사, 삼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럼 첫 번째 상황. 자, A 플러스 C가 삼이고요. B 플러스 D가 사일 때 확인할게요. 자, 앞에서 A가 <clears throat> 자, A, B, C, D라 할까? A, B가 두 개 있지? 두 개 있습니다. 자, 일, 이 그리고 이, 일 되겠습니다. 그럼 이때 C, D 구하시겠죠? 자, C는 이가 되고 그 다음에 D는 B 더하기 이 더, 일이 나오게 되겠지? 자, 그 다음 이, 일 들어갈게요. A 더하기 C가 삼이니까 A는 이, 일. 자, 그 다음에 일 더하기 D가 삼이니까 얘 삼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 두 번째 상황. A 플러스 C가 사고요. B 플러스 D가 삼이 되겠습니다. 자, A, B, C, D에서 자, A, B가 일, 이가 되거나 이, 일이 된다는 걸 앞에서 구했어요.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일 더하기 C가 사니까 삼. 자, 이 더하기 D가 삼이니까 일. 이 더하기 C가 사니까 이. 일 더하기 D가 삼이니까 이가 나오게 되겠네. 자, 총 네 가지 상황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총 네 가지 상황. 자, 이때 자, 오메가 오메가 바, 오메가 오메가 바. 자, 오메가 오메가 바라는 거는 오메가 C 플러스 디아이가 되겠죠. 자, C 플러스 di, 그 다음에 C 마이너스 di 되겠습니다. 얘는 C제곱 플러스 D제곱이 되겠죠. 자, 그럼 C제곱 플러스 D제곱 뒤에 있는 것들을 제곱해서 더하시면 되겠죠. 자, 사 더하기 사, 팔 되거나 일 더하기 구, 십이 되거나 구 더하기 일, 사 더하기 삼, 두 개 나오게 되겠지. 그럼 최대값은 뭐가 될까? 최대값은 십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칠판 한번 줄게요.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 십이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번. 자, 복소수 Z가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할 때 다음 의 값을 구하라 했습니다. 가 조건. 자, Z 마이너스 Z 바의 i가 마이너스 이라고 했습니다. 자, 양변에 i 곱하도록 하겠습니다. i 곱하면은 마이너스 Z 마이너스 Z 바, 자, 마이너스 이 아이가 되겠죠. 양변에 마이너스 일까지 곱할게요. 마이너스 Z 바가, 아, Z 마이너스 Z 바가 이 아이가 되겠습니다. 자, 가에서 나온 조건이 됐고요. 나. 자, Z 플러스 Z분의 이가 실수라는 문장이 나와 있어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자, Z가 실수라고 하면은 Z와 Z바는 같습니다. 알겠죠? 실수라는 문장이 나오면 Z는 Z랑 같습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은 자, Z 플러스 Z분의 이랑 Z 플러스 Z분의 이의 전체의 바랑 같다라고 나오게 되겠죠? 오케이. 자, 그럼 Z 플러스 Z분의 이는 Z 바 플러스 Z 바 분의 이가 되고요. 자, 분모 분자의 Z, Z 바를 곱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Z, Z 바, 아니 그냥 이거 할게요. Z 마이너스 Z 바 어, 플러스 이 묶어내고 Z분의 일 마이너스 Z 바 분의 일는 영이 되겠죠. 뭐 양변에 Z, Z 바를 곱해도 관계없지만은 이 항에서 같은 걸로 나타낼게요. 왜? Z 빼기 Z 바가 이 아인 거 알고 있어서. 자, 그러면은 요거 통분하겠습니다.
자, 이래 나오게 되겠죠. 자, 지금 가조건은 Z 빼기 Z바가 이아이입니다. Z 빼기 Z바가 이아이가 되고요. 자, Z바 빼기 Z라는 거는 위에 거 마이너스 이아이가 되겠지. 자, 그러면은 이아이 더하기 이 곱하기 Z Z바 분의 마이너스 이아이가 영이 되겠습니다. 그럼 정리하시게 되면은 자, Z, Z바가 뭐라고 나오게 되겠죠? Z, Z바는 뭐가 되는 거야? 이가 되겠습니다. Z, Z바는 이가 나고요. 자, 이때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거. 자, Z 마이너스 I, Z 마이너스 I의 전체의 값, 이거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Z 마이너스 I, Z bar, 그리고 허수가 되는 거죠. 켤레 바꿔야 됩니다. 플러스 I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분배 법칙 하시게 되면은 자, Z, Z bar 플러스 Z I 마이너스 Z bar I, 그 다음에 어, 플러스 일. 자, 그럼 Z, Z bar 플러스 I 묶어내고 Z 빼기 Z bar 플러스 일. 자, Z, Z bar가 이라고 했고요. 자, Z 빼기 Z bar, Z 빼기 Z bar가 이아이라고 했죠. 이아이 더하기 일 되겠습니다. 자, 그럼 I 곱하기 이아이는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일는 일이 되겠죠. 오케이. 자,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칠판 줄게요. 자, 그 다음에 자, 오른쪽 페이지에 뭐 십칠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번. 자, 십육 번, 십칠 번 보도록 할게요. 십육, 십칠, 십팔. 자, 십육 번.
자, 지금 일단은 마이너스 i의 전체 m제곱이 마이너스 i라고 했습니다. 자, 요게 같다라고 되려면은, 자, 지금 마이너스 i는 몇 주기를 가집니까? 마이너스 i 사 주기를 가지고 되겠죠. 자, 마이너스 i 다음에 누가 나옵니까? 어, 누구 나오죠? 마이너스 일 나오게 되겠지. 자, 그 다음에 누구 나오게 되는 거야? i가 나오게 되고, 자, 그 다음에 일 나오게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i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사 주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마이너스 i가 나온다라는 거는 얘가 나와야 되겠죠. 자, 그럼 m의 값은 뭐가 되는데? m이 일 되고요. 사 주기 했습니다. 그 다음 나오면 뭐가 되는데? 오가 되겠죠. 그 다음에는 구가 되고, 땡땡땡 나오게 되겠지. 오케이. 자, 지금 이거 m은, 자, 문자를 사용해 나타내면 뭐가 될까? 사 케이 사 에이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a는 자연수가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네 개씩 차이 나니까 사의 배수가 되겠습니다. 사의 배수가 되는데, 자, 첫 번째 일 넣었을 때 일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사 빼기 삼이 나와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두 자리 자연수 m의 최대값, m의 최대값 구해야 되겠죠. 자, 두 자리 자연수 m의 최대값 얼마입니까? 어, 이십오 대입하시면 되겠죠. A 대신 이십오 대입하면은 백 빼기 삼이 돼서 구십칠이 되겠습니다. 구십칠. 자, 그 다음에 자, 나 조건을 보면은 이 아이의 전체의 n제곱이 마이너스 이의 n제곱이 되겠습니다. 자, 요거 보게 되면 이의 n제곱, i의 n제곱이 마이너스 이의 n제곱이 되겠죠. 그럼 i의 n제곱이 뭐가 되는 건데? i의 n제곱이 마이너스 일 되는 거겠죠. 그럼 n의 값 찾게 되면은 이가 되겠고, 허수 i는 사 주기를 가집니다. 그럼 이 다음에 육, 십, 십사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자, 지금 m 빼기 n의 최대값은 m이 가장 큰 거고 n이 가장 작아야 되겠지. 자, 두 자리 자연수, 자, n의 최소값 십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m 마이너스 n의 값은 구십칠 빼기 십이 돼서 팔십칠이 되겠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십칠 번 보도록 할게요. 십칠 번.
자, 에프일 나와있고 이때 에프 일부터 에프 사십까지 합을 물었습니다. 자, 요거 굉장히 익숙한 모양이 되겠지? 익숙한 모양 아니면 공부를 진짜 안 한 사람이에요. 자, 제곱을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n. 자, 제곱하시면 뭡니까? 이분의 이아이가 돼서 i가 되겠죠. 자, i의 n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뒤에 거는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i의 n제곱이 되겠죠. 자, 허수는 몇 주기를 가집니까? 사 주기를 가지게 되겠죠. 그러면은 일, 이, 삼, 사만 건 끝납니다. 에프 일 뭐야? 에프 일. 자, 일 가로 열고 자, i 마이너스 마이너스 i의 일이 되겠죠. 그럼 계산하시게 되면 뭡니까? 이아이가 되겠습니다. 자, 에프 이 구하도록 할게요. 이 가로 열고 자, i의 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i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자, 이 i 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i의 제곱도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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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자, 그러면은 영이겠습니다. 그 다음 에프 삼. 자, 에프 삼의 값 구할게요. 에프 삼. 삼 곱하기 i의 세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i의 전체 세제곱. 자, 삼 i 세제곱 뭡니까? 마이너스 i가 되고요. 자, 마이너스 i의 전체 세제곱 뭡니까? 마이너스 플러스 i가 되는 거겠죠? 오케이. 자, 계산하시면 뭐가 됩니까? 어, 마이너스 육 아이가 되나? 오케이. 자, 그다음 에프 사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프 사. 자, 삼 i의 네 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i의 전체의 네 제곱이 되겠네요. 자, 삼 i의 네 제곱은 일 빼기 마이너스 i의 네 제곱도 일. 그럼 뭐가 됩니까? 영이 되겠죠. 자, 그럼 에프 오를 구할 건데 에프 오는 i의 오 제곱입니다. i의 오 제곱은 i와 같죠. 그리고 마이너스 i의 오 제곱인데 마이너스 i 오 제곱은 그냥 마이너스 i 같습니다. 에프 일과 같다는 상황이 되겠죠. 그래서 사 주기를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자, 지금 준식이, 준식이 에프 일부터 에프 사십까지. 자, 에프 일부터 에프 사십까지 더합니다. 에프 사십까지 더해. 자, 그러면은 이 아이 더하기 영 더하기 마이너스 육 아이. 자, 마이너스 육 아이 더하기 영이 몇 개 있는 거야? 사십 개가 네 개 나누면은 열 개 나오게 되겠죠? 곱하기 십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마이너스 사십 아이가 되겠죠? 마이너스 사십 아이가 되겠습니다. 자, 칠판 한번 지울게요.
왜 에프오가 에프일이랑 같아요?
음. 자, 에프 오가 에프 일과 같냐고요? 자, 어,
뒤에
자, 지금 에프 오라는 거는 아, 앞에 곱하는 수가 달라진다. 아, 어, 곱하기 친구가 되는 거야. 그러면 곱하기 오가 되겠지. 자, 그럼 에프 육은 뭐야? 에프 육은 에프 이 곱하기 뭐가 됩니까? 에프 이 곱하기 삼이가? 오케이, 삼. 자, 그 다음에 에프 칠은 뭐야? 에프 칠은 에프 칠은 여기 마이너스 육 아이, 마이너스 육 아이가 에프 삼이죠. 자, 에프 삼 곱하기 에라이. 지금 직접 계산할게. 자, 이게 왜 같냐면은 같은 규칙으로 나오기 때문에 네 개씩 끊어줄 때 계산한 결과가 무조건 같이 나오게 될 거거든. 자, 지금 다시 볼게요. 자, 지금 에프 일은 이 아이가 됐고, 자, 에프 이는 영, 에프 삼은 에프 삼은 뭡니까? 에프 삼은 마이너스 육 아이. 자, 좀 끊어서 하자. 에프 삼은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이 아이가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이 아이죠. 자, 그 다음 에프 사, 에프 사는 영이 되겠습니다. 그럼 에프 오는 오 곱하기 이 아이가 되겠죠. 오 곱하기 이 아이가 되고, 자, 에프 육은 그냥 영이죠. 그 다음 에프 칠은 자, 칠 곱하기 마이너스 이 아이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에프 팔은 그냥 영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에프 구. 자, 에프 구는 구 곱하기 이 아이 되고, 에프 십은 영이고, 에프 십일은 십일 곱하기 마이너스 이 아이, 에프 십이는 영이 되겠지. 자, 지금 보게 되면 첫 번째 이 아이 곱하기 이 아이, 그 다음에 어, 더하기 삼 마이너스 이 아이가 되겠죠. 이거 이 아이가 몇 개 있는 거야? 이 아이가 다섯 개 있는 거겠죠? 삼 빼기 일 되겠습니다. 이 아이, 이 아이, 삼 빼기 일 마이너스 육, 어, 삼 빼기 일 이래 되는 거겠죠? 맞나? 마이너스 오 아이.
아니잖아. 자, 이 아이 마이너스 삼 곱하기 이 아이 일 마 삼 이 아이 됐습니까? 일 마 삼 이 아이. 자, 요거 두 개 차. 지금 보게 되면 얘도 뭐가 되는데? 자, 오 곱하기 이 아이. 자, 더하기 칠 곱하기 마이너스 이 아이 되겠습니다. 그럼 오 빼기 칠 곱하기 이 아이가 되겠죠. 자, 얘는 또 뭐가 되는 거야? 구 곱하기 이 아이 더하기 십일 곱하기 마이너스 이 아이가 돼서, 자, 구 빼기 십일 곱하기 이 아이가 되겠습니다. 맞죠? 얘는 왜, 왜 구야? 어, 맞, 맞나? 맞습니다. 자, 지금 이거 얼마 나와요? 마이너스 이 나오지? 얘도 얼마 나와? 마이너스 이 나오지? 얘도 얼마 나와? 마이너스 이 나오지? 그 차이가 지금 나오냐면은 일하고 삼하고 얼마 차이 나는데? 두 개 차이 나게 되는 거지. 자, 오하고 칠도 몇 개 차이 나는데? 두 개 차이 나게 되는 거지. 구하고 십일도 몇 개 차이 나는데? 두 개 차이가 나는 거잖아. 그 차가 항상 같다란 말이야. 됐어요? 그래서 네 개씩 끊었을 때 계산 결과가 똑같이 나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자, i 플러스 뭐 이 아이의 제곱 플러스 삼 아이의 세제곱 플러스 사 아이의 네제곱, 자, 플러스 오 아이의 오제곱 플러스 육 아이의 육제곱 플러스 칠 아이의 칠제곱 플러스 팔 아이의 팔제곱, 뭐 이런 것들 있지. 얘도 이거 네 개 계산한 결과랑 이거 네 개 계산한 결과가 어떻게 되는데? 같다 나옵니다. 왜? 자, i랑 삼 아이랑 허수가 되는 거지. 얼마 차이 나는데? 두 개 차이 나고 부호가 달라요. 그 다음에 자, 이거 두 개가 허수 i가 나옵니다. 그러면 얼마 차이 나는 거야? 두 개 차이 나고 부호가 반대되는 거겠죠. 차가 똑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얘네들이는 실수가 되겠죠. 얘는 마이너스 이가 되고 얘는 사가 될 거 아니야. 두 개 차이 나고 부호가 반대가 되는 거겠죠. 얘도 뭐야? 자, 얘는 마이너스 육이 되고 얘는 팔 되는 거잖아. 두 개 차이가 나고 부호가 반대가 되겠죠. 됐습니까? 차가 항상 같이 나옵니다. 그래서 네 개씩 끊었을 때 계산 결과가 항상 같다 나옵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잠깐 쉬고 다음 갈게요.